니들이 게맛을 알아?
인사 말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마도 12월 3일 내란의 밤이 계속 됐더라면 연평도 가는 그 깊은 바닷속 어딘가쯤에서 꽃게밥이 아마 되고 있었을 것 같아서 꽃게밥이 아마 되고 있었을 것 같으면서 꽃게밥이 아마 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여러분이 함께 목숨 걸고 싸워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게 됐습니다.
니들이 게맛을 알아? 니들이 게맛을.